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네, 한 번 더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예배 시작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네, 우리 이제 두 손을 모아볼까요? 친구들 두 눈도 감아볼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더운 무더위 가운데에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칠월 한 달간 여름 성경학교로 또 여러 은혜로 하나님 또 함께하여 주시고 한 달간 우리를 지켜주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더운 여름 가운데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질병으로부터도 보호해 주세요. 더운 여름이지만 영과 육이 강건케 되어지고 믿음이 자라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칠월 마지막 주 예배로 주님 앞에 또 나아갑니다. 말씀에 또 아멘으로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반가운 네, 친구들 많이 있죠? 샬롬송으로 찬양하도록 할게요. 방글방글
방글방글 친구야 반가워. 방글방글 선생님 반가워요. 이곳에 모인 우리 기쁨 가득 넘쳐 반가워요.
반가워요.
축복해요. 샬롬.
한 번 더 합니다. 우리 친구 이름 넣어서 해볼까요? 방,
방글방글 친구야 반가워. 방글방글 선생님 반가워요. 이곳에 모인 우리 기쁨 가득 넘쳐 반가워요. 축복해요. 샬롬.
우리 친구들 일어나서 해볼까요? 일어나서. 자, 일어납니다. 어, 벌써 일어났네요. 하나, 둘, 셋, 점프! 자, 일어나서 한 번 더 할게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 이름 넣어주세요.
방글방글 친구야 반가워. 방글방글 선생님 반가워요. 이곳에 모인 우리 기쁨 가득 넘쳐 반가워요. 축복해요. 샬롬.
한 번 더 할게요.
방글방글 친구야 반가워. 방글방글 선생님 반가워요. 이곳에 모인 우리 기쁨 가득 넘쳐 반가워요. 축복해요. 샬롬.
자, 인사할게요. 샬롬.
샬롬.
반갑습니다. 샬롬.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 잘 보냈나요? 샬롬.
샬롬.
저 손을 쭉 뻗어주세요. 샬롬.
샬롬.
네, 우리 예배로 나온 친구들 환영합니다. 우리 이제요. 네, 제일 크고 강하신 분이 있대요. 누구실까요?
하나님.
맞아요. 어? 어흥사자요? 어, 어흥사자가 있을, 나타났을 때요. 어, 먼저 엄마 아빠에게 도와주세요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조금만 지나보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어흥사자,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야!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야! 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한 번 더 찬양합니다. 고백하면서 나아가요. 어흥사자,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야, 해볼까요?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야.
야!
하나님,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한 번 더 해볼게요. 어흥사자, 어흥사자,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야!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아멘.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네, 지금은 엄마 무릎에 앉아서 찬양하고 있지요. 우리 한 번 더 일어나서 한번 찬양해볼까요? 어흥사자. 우리 고백 한번 해봅니다. 일어날게요. 하나, 둘, 셋, 점프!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어흥사자, 어흥사자,
으렁 곰도 무섭지 않아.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얍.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아멘. 크고 강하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이제 어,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꼭 필요한 사람이 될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 될 거예요. 찬양하도록 할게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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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바로바로 너. 꼭 찍어줍니다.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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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바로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한 번 더 찬양할게요. 함께 찬양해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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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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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자, 우리 친구들 나와서 한번 찬양해 볼까요? 네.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되고 싶어요. 찬양해요. 아, 오세요. 우리 친구들 같이 해요. 자. 아, 아. 우리 이제 해볼까요? 자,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너예요. 부모님들 꼭 찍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함께 귀한 고백으로 찬양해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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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바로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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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바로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영광 돌리자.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우리 한 번 더 귀한 고백 올려드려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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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바로 바로 나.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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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너. 바로 너 찍었나요? 네. 우리 귀한 고백 올려드린 친구들. 자, 비타민. 네. 꼭 받아서 엄마 아빠에게 가봅니다. 네, 천천히 가세요. 주먹 쏙. 주머니에 넣어볼까요? 네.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우리 친구들 귀한 고백했습니다. 우리 이제 네, 네. 받아서 천천히 가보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네, 여름성경학교 말씀송이지요. 한번 고백합니다. 네, 해볼까요? 시몬 베드로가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귀한 고백을 잘 한번 해봅시다. 같이 나아갈게요. 시몬 베드로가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네, 말씀송 영상 많은 친구들 보내주셨거든요. 스물아홉 가정 서른한 명 친구들 우리 예배 말씀이 마친 후에 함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요, 네, 똑똑똑 사랑의 예수님이 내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우리 함께 나아가요. 귀한 고백 올려드려요. 똑똑똑.
똑똑똑 사랑해 예수님이 내 맘을 두드려요.
너는 나를 사랑하니.
너는 나를 사랑하니 얼만큼 사랑하니.
네네네.
네네네 사랑해 예수님께 내 맘을 고백해요. 아주 많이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우리 한 번 더 나아가 볼게요. 한 번 더 귀한 고백 올려드려요. 네, 똑똑똑 사랑의 예수님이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똑똑똑 사랑해 예수님이 내 맘을 두드려요. 너는 나를 사랑하니 얼만큼 사랑하니.
네네네.
네네네 사랑해 예수님께 내 맘을 고백해요.
아주 많이.
아주 많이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네, 이제 우리 마음을 모으고 드리고 싶어요. 찬양 드리신 후에 김혜숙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꾹꾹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꾹꾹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네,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셔서 언제나 저희를 위하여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영아부 친구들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여 주심에 감사해요.
아멘.
온라인 예배로 또 각 가정의 상황에 따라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지켜주심에도 이 시간 같은 은혜 받게 하여 주세요.
아멘.
정인숙 전도사님 일본 단기 선교 안전하게 다녀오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계획하신 선한 영향력이 우리 영아부 아이들과 또 양육하는 부모님에게도 흘러나갈 수 있음을 믿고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날 전도사님 영육간에 강건함 주셔서 다음 주에 반갑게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 아픈 친구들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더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길 믿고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나는야 정직한 어린이라는 주제로 멋진 최낙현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 우리 아이들 귀 쫑긋 경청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밭에 잘 심겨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부모님께서도 우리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건강 지켜주시고 주님 영광 안에 살아가는 오늘이 또 그런 날, 그런 날임을 믿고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내일이 오면 또 주님의 은혜로 영광 안에 살아가는 영아부 친구들, 부모님, 제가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에 끝나는 순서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실 줄 믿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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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아멘. 소망해요. 아멘 아멘. 그렇게 될 줄 확신해요. 아, 아멘 아멘.
아멘.
믿습니다. 아멘 아멘. 소망해요. 아멘 아멘. 그렇게 될 줄 확신해요. 아, 아멘 아멘.
아멘. 네, 이제 우리 영아부 주제 갈게요. 준비합니다. 영아부 친구들 일어나 볼까요? 준비합니다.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자, 갑니다.
난, 난, 난 다음 세대 우리는 민족의 희망 너와 나 우리 열방의 소망. 나를 믿는 자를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난, 난, 난 다음 세대 우리는 민족의 희망 너와 나 우리 열방의 소망.
갑니다. 점프!
난, 난, 난 다음 세대 우리는 민족의 희망 너와 나 우리 열방의 소망.